삼. 영계의 내용과 상황. 일. 타락으로 생긴 영계에 대한 무지. 우리 몸에는 일백 조에 달하는 세포가 있습니다. 조상들은 죽어서 영계에 갔지만 우리 몸 가운데 일부분에는 선조들의 사랑을 받았던 세포가 전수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중심 삼고 연결된 세포가 전수되어 있고 피가 연결된 세포가 전수돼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가을이 되면 나뭇잎이 떨어지고 새로운 봄이 오면 새싹이 나오고 여름이 되면 푸른 동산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자기 가운데 있는 수많은 선조들의 혈연적 인연을 거쳐나온 것입니다. 지금은 후손적 입장에 있지만 내 자신의 삶은 그 조상들을 대표하여 사는 것입니다. 조상의 참된 사랑을 중심 삼고 조상의 생명력을 따라 조상의 핏줄을 남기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상을 압축한 것이 바로 할아버지 할머니입니다. 하늘 앞에 우리 종족의 대표로, 우리 가정의 대표로 연결된 분이 할아버지 할머니입니다. 어머니 아버지는 뭐냐? 어머니 아버지는 가정의 중심입니다. 이 세계 모든 가정들의 어머니 아버지를 대표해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과거 시대라면 어머니 아버지는 현재 시대입니다. 아들, 딸은 뭐냐? 미래의 영원한 하나님의 이상세계, 천국과 일체화될 수 있는 천주통일을 완성시킬 수 있는 후손으로 우리 가정의 출발 존재로 품고 있는 것이 아들, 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세계의 대표자, 현재 세계 인류 가정의 대표자, 미래의 후손을 대표하는 대표자를 품어 한 곳에 압축시켜 놓은 것이 가정입니다. 그래서 타락하지 않은 가정은 그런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영계와 육계를 다 통할 수 있습니다. 지상세계가 부자관계의 사랑을 귀하게 여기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사랑을 갖고 살았더라면 천상세계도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고 아들, 딸과 같은 입장에서 사는 것이 됩니다.